음, 까꿍. 안녕, 나는 애니라고 해. 이번에 보라티비에서 새로 나올 구간 인형에 있는 애야. 앞으로 잘 부탁해. 그러면 시작부터 구독과 좋아요를 구 초 동안 눌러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러면 시작한다. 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라티비의 보라입니다. 오늘은 고체관절 인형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앞서 얘가 애니가 애니라고 이름을 소개했나요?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러고 보니 이것도 들고 있었죠. 이거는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고, 음, 몇 원인지도 까-, 또 까먹었어요. 오늘은 제가 좀 이쁘게 꾸미고 해봤는데 <laughs> 꾸미는 게 잘 안 보이네요. 스티커는 다 써버렸고요. 그래도 이 꽃 이쁘죠? 이거는 학사문고에서 산 꽃입니다. 음, 좀 보이게 해야지. 이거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 이걸 놓고, 음, 이거를 에리어를 여기다, 여기다 놔야지. 그리고 이 반지를 여기다, 여기다 놓고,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애니가 앉을 자리는 없네. 애니는 누워있으려. 애니가 워낙 작아갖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을게요. 애들은 잘 안 보이겠지만. 나 이거 안고 있어. 오늘의 애니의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너는 가 있어. 이렇게 놓고요. 너, 넌 이거 안고 있어. 이렇게 놓고요. 애니가 자기소개를 한다는지 제가 대신 말하는 거지만 말해. 아, 나는 내 소개는 내 이름은 애니고 나이는 모르겠어. 나는 여자이고 <laughs> 병원 생활을 지내고 있어. 이 꽃도 참 이쁘지? 보라티비하고 시청자분들이 도움이 줘가지고 산 내 꽃다발이야. 이거는 학사문고에서 사준 거래. 이 인형도 많이 사랑해줘. 그럼 보라티비도 많이 사랑해주고 구독과 좋아요는 나한테 힘이 돼. 그리고 보라티비에게도 힘이 되고. <laughs> 그러면 안녕.
자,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했는데요, 애니가. 애니는 구체관절 인형이다. 아주 어린 아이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힘을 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해요. 많이 꾹, 꾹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애니 소개 영상이었고요. 제가 옛날에 영상을 날려먹어가지고 애니를 못 소개해드렸는데 다음에 상황극 진행을 해볼게요. 또 뭐 애니 갖고 상황극 할 거 없나? 애들이 마침 바로 옆, 양옆에 있거든요. 그럼 너네들 저기 카메라에 잡힐 만큼 이렇게 쫙 나란히 있으렴. 음, 이 에어도 여기다, 반지도 여기다, 이것도 여기다, 보석도 여기다. 음, 애니가 키가 좀 커가지고 아, 이거를 안고 안고 상황을 진입을 큐! 어, 음, 아, 영상 찍고 있었네. 여러분 안녕. 나는 애니라고 해. 앞으로 잘 지내보자. 난 병원 생활을 하-, 잘 하고 있는 어린아이야. 나하고 같이 놀자럼. 여기 장난감 수북히 있어. 음, 장난감. 장난감이 수북히 있어. 잠시만. 카메라 좀 옮겨야겠다. 음, 여기 이쁘지? <laughs> 나 아이, 내 아이들이야. 잠깐만 옆으로. 이렇게 될 수가 없네. <laughs> 나중엔 철학다를 해보려고 하는데 철학다가 되게 쉬운 게 아니라서 그래가지고 철학다보다는 상황극 영상을 좀 많이 하고 어, 게임도 많이 하는 게 낫겠다. 응, 응, 벌써 끝났네. <laughs> 이 눈부셔. 보비적 보비적. 눈부시면 너 저리 가있어. 여기 앉아있어. 앉아있습니다. 지금 옆에. 그쵸? 옆에 앉아있어요. 옆에 앉아있으니까 이건 꾸미도록 하죠. 보이도록. 그쵸? 이건 여기다 여기다 놓고 얘도 여기다 보석은 여기다 안 보이는 데다 해놓을게요. 보석은. 반지는 여기다. 돼지 살, 살짝 이만큼 옮겨주고 에리얼도 여기로 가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꽃다발 여기 가운데에 놓고 이렇게 놓는 게 낫겠어요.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따라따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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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여러분 <laughs> 마지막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꼭꼭 눌러주세요. 저도 감기 때문에 살짝 감기 가, 가, 가벼운 감기 때문에 저도 몸이 잘 그렇게 안 그렇게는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제 힘을 주세요. 어이쿠. 마지막으로 사랑합니다. I love you. 그럼 빠이빠이. 슝.